AI의 눈으로 본 한류 그 시작과 성장. 한류는 1990년대 말 한국 드라마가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퍼지면서 시작됐습니다. 눈 내리는 겨울연가의 따뜻한 감성과 대장금의 깊은 이야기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 이어 2000년대 중반 동방신기, 소녀시대, 빅뱅 같은 아이돌들이 등장하며 노래와 춤으로 팬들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대 후반 BTS가 빌보드 1위를 차지하며 한류는 세계인의 문화와 함께하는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언어와 문화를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됐죠. 그리고 K-드라마, K-뷰티, K-패션, K-푸드까지 이제 한류는 전 세계인과 함께 만드는 특별한 이야기입니다.